2014년, 그러니까 11년 전이에요. 햇수로 만 11년 전, 12년째입니다. 4월 15일 췌장암 판정을 받았어요. 분당 서울대 병원에서. 그리고 2017년 지금 햇수로 8년, 9년째입니다.
네,
지금.
예.
2015년이면은 2025년이면은 햇수로만 10년이 되는 거예요.
음.
2월 20일 날 담도암 판정을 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 강단에 서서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예. 주여, 주여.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요. 또 여목사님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내가 해줄 얘기도 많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체 간섭을 하지 않고 내버려 둡니다. 보세요. 그렇게 중증 암 환자가 하나도 아니고 둘씩이나, 이건 2년 아니면 3년 안에 다 땅속에 묻혀야 하는 그런 병이야.
음.
내 동생을 땅에 묻었어요.
음.
내가 수술을 시켜서 내 동생을 생명을 연장시켜 보겠다고 인간으로서 부모의 입장에서 큰 장소이니까 부모의 입장에서 아버지 어머니 다 돌아가시고 안 계시니까 내가 그 살려보겠다고 내 연금까지 잡혀가면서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도 안 돼. 아무도 몰라. 그걸 지금 우리 애들이 알면은 큰일 나. 그럴 거 아니요. 지금 세상이요, 엄청나게 무서운 젊은 아이들이에요. 그 밑에 작은 집 조카들하고 우리 애들하고 싸울까 봐서 그냥 다 쉬쉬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일체 얘기를 안 씁니다. 내 기도의 우선순위가요. 그래서 암을 치료하는데 처음부터 항암 방사능 치료를 거부했어요. 지금 저는 항암 치료받지 않습니다. 머리 한 번도 빠진 일이 없어요.
음.
왜냐하면은 마누라를 14번 항암 치료받고 머리가 야, 할 때마다 항암 할 때마다
주여 아버지.
맞아.
머리가 다 빠지는 거예요.
주여.
차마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발을 뭐 이렇게 이런 놈 가발도 써보고 저런 놈 가발도 써보고 참 그것이 말이 그렇지 그냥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유, 주여.
보니까. 그래서 항암과 방사능 치료를 거부하고 기도, 우리 기독교의 최대 무기가 기도 아닙니까?
음.
할렐루야.
기도요법하고 식이요법, 음식물 조정하는 식이요법하고 그리고 매일 새벽마다 걷는 운동요법이에요.
음.
근데 운동만 가지고 안 된다는 것을 내가 이번에 올렸잖아요. 여러분들 몇 군데 내가 또 올려놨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겁니다. 약물요법.
이게 기도요법, 식이요법, 운동요법, 약물요법을 병행하면서 치료하고 있어요. 내 기도의 우선순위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가 최우선입니다.
아멘.
예. 두 번째로 이웃을 위한 중보기도를 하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 가족을 위한 중보기도를 해요.
아멘. 주여 아버지.
가족 중에도 안 믿는 불신의 가족들이 있단 말이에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예요.
주여.
안 믿다가 죽으면은 그걸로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죽기 전에 어떻게라도 주님을 영접시키려고 그렇게 기도부터 하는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가족을 위한 기도, 그리고 마지막에 나 자신을 위한 기도가 순서로 되어 있어요. 나 자신을 위한 기도 내용은요, 핵심 키포인트가 그렇습니다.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어서 외양간의 송아지처럼 뛰게 하옵소서.
아멘.
성경적인 기도예요. 내가 만들어낸 기도가 아니라 성경적으로 그렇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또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사 췌장암 담도암에서 깨끗이 고침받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심령 속에 성령님이 뜨거운 불덩어리를 체험케 하옵소서. 성령님이 역사 안 하면 소용이 없어요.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니 아픈데 그 아픈 사람 얼마나 힘들어. 그런데 그 힘든 거기에 마귀 사탄이 와서 역사한다고. 힘든 그 속에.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암덩이는 녹아내리고 깨끗하게 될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각 기능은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치유기도는요, 아픈 부위에 손을 나만 그렇게 기도의 혜택을 받고 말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마음에 상처 있는 사람들 많아요. 또 아픈 부위가 있는 사람도 있어요. 또 지금 눈이 아픈 사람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픈 부위에 손을 얹으십시오. 이 시간.
주여.
심령에 상처받은 자는 가슴에 손을 얹으세요. 기도드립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이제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같이 아픈 부위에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손을 얹은 심령마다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옵소서.
아멘.
올린 손길 손길마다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님의 불덩어리를 체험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악한 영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십자가와 부활의 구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